장민호의 뜨거운 키스, 결혼식에서의 순간. 인생에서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특별한 순간이다. 사랑이 영원한 약속으로 증명되고 감정이 가득 담긴 제스처로 표현되는 날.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수 장민호에게도 결혼식은 단순한 인생의 큰 행사일 뿐만 아니라 연예계와 팬들의 마음을 울린 감동의 순간이 되었다. 그날 아내에게 건넨 그의 뜨겁고도 애절한 키스는 잊을 수 없는 장면으로 남았다. 결혼식장은 수천 송이 꽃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반짝이는 조명, 은은한 음악, 그리고 축복의 박수 소리가 가득했다. 그 분위기 속에서 장민호는 반짝이는 눈빛으로 자신의 삶의 반쪽을 바라보며 천천히 몸을 기울였다. 그리고 길고 깊은 사랑이 담긴 키스를 전했다. 그것은 단순한 결혼식 의식 속의 한 장면이 아니라 깊은 사랑과 믿음, 영원한 결속을 드러내는 고백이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어떤 키스는 단순히 입술에 닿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까지 닿는다고. 장민호의 키스가 바로 그랬다. 그 순간 신부는 행복에 물들어 얼굴이 붉게 물들었고 하객들은 잠시 숨을 죽이다가 곧 감동의 박수와 환호로 터져나왔다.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혔는데 그것은 그가 아내에게 바치는 진심 어린 사랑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이다. 장민호에게 그날의 키스는 단순히 결혼식의 의식이 아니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진정한 행복을 찾았음을 세상에 알리는 선언이었다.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사랑하는 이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한 남자의 모습이었다. 그 뜨거운 키스는 모든 이의 마음에 사랑의 상징으로 새겨졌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장민호는 여전히 진솔한 인간이자 사랑을 알고 소중히 여기며 지켜낼 줄 아는 남자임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 순간은 그의 인생뿐 아니라 팬들의 마음에도 가장 아름다운 추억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